월드컵이 다가오면서 태극전사들의 힘을 북돋기 위한 응원곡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KBS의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이 낳은 스타죠. 가수 정동하 씨와 김바다 씨도 월드컵 응원가 경쟁에 합류했는데요. 브라질 월드컵의 응원가들을 이승철 기자가 소개합니다.
여심을 울리는 목소리로 불후의 명곡 최고점을 경신했던 정동하. 개성 강한 창법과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를 보여준 김바다.
소리 높여 부르자 그 이름을 대한민국.
두 실력파 가수가 브라질 월드컵 응원가 승리하라 대한민국을 발표했습니다. 어깨가 절로 움직이는 경쾌한 리듬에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음높이입니다.
온 국민이 편하게 따라 부를 수 있는 그 정도 키를 딱 해서 만들자. 뭔가 전체를 생각한 진짜 응원가 그 자체로서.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세게 할게요.
한일 월드컵 때 이 곡의 초안을 만든 작곡자는 12년이란 긴 시간 끝에 발표한 만큼 국민 응원가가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그 피트를 일부러 딱 맞춘 필요 없어요. 네, 괜찮아요. 네. 온 국민이 다시 한번 그때 감동을 되새기고 또 하나가 되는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이 이 곡을 만든 목표입니다.
이미 지난달